자, 그러면 게송 거기서부터 이제 <clears throat> 쭉 읽읍시다. 범독으로 그 한문만 하고 나머지는 저걸로 하면 그냥 읽어놓으면 조금 저러니까 그 한글은 그냥 우리 일반 평상독으로 하고 한문만 저쪽에 범어문을 합니다. 이시에 시영궁전주주신이성불위력하사 보간일체 주주신중하고 이설송언하니라. 그때의 시연궁전주주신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모든 주주신 대중들을 두루 살펴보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불지여공무유진하사 강명조요 변시방하시며 중생심행실요지하사 일체세간무분리비로다. 부처님의 지혜는 허공과 같아서 다함이 없어 광명이 두루 비쳐 시방에 가득하시며 중생의 마음은 모두 아시고 일체 세간에 다 들어가시네. 부처님의 지혜는 팔만대장경의 가르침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 허공이 어디든 다 스며있듯이 진리의 가르침은 세상사 어디에도 다 해당된다. 중생들이 하는 일마다 쓰는 마음마다 적용되지 않는 것이 없다. 그래서 중생들의 마음을 모두 아시 시제 중생심 소라가사영 위설중법회하사대구의 강대가하 구도하니 구족해신능실견이로다. 그래 지금 뭐 뜻을 알고 읽든지 모르고 읽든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우리 천수경 뜻 모르고 무조건 읽어놓잖아, 그죠? 그러다 이 구절에서 감동받고 저 구절에서 선이 풀리고 이 구절에서 또 자비심이 돋아나고 이런 게 있어요. 에? 그러니까 지금 뭐 뜻도 모르고 그냥 뭐 개 뭐로 삼키듯이 그냥 막 씹어놓는 거라. 에? 씹어놓고 그리고 애들이 무슨 뭐 초콜릿 맛을 알고 먹나 다니까 무조건 읽잖아. 에? 먹고 하듯이 우리도 그냥 읽어놓는 거야. <clears throat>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차곡차곡 가서 하나하나 해서 10년, 20년 걸려서 할지 서로 분석 토론해서 그래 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뭐 이렇게 시간도 촉박하고 게으른 사람 저기 섣달 겁나 산에 가서 나무하러 가듯이 우리도 이제 게으른 사람이 이제 산에 나무하러 가는 그런 심정이라. 일단 뭐 한 보따리 해가 와야 될 거야. 그냥 읽었다는 추억만 이제 남겨놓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지식은 별거 없어요. 이제 기도하는 심정으로 읽는 것이라 같이. 우리가 금강경 아무 뜻도 모르고 막 저 읽었잖아요, 처음에. 그러다 보면 나중에 요즘은 금강경 한 구절 한 구절 들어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화엄경도 그래 읽자 이 말이에요. 예.
모든 중생들의 마음에 즐기는 것을 아사 알맞게 온갖 법의 바다를 설하시되 구절과 뜻들이 강다하여 각각 다르니 구족해 주주시니 능히 다 보았네. 부처님은 중생들의 마음에 즐기는 바와 욕망과 성품과 업력과 지향과 현재 마음의 변화까지 일일이 다 알아서 그것에 알맞게 맞추어 설하신다. 그러므로 구절마다 그 뜻이 다 다르다. 불방광명조세간이야 견문하니 부당연이라 시기신강정멸저하시니 철학장음심오해로다. 부처님께서 광명을 놓아 세간을 비추시며 보고 듣고 하니하여 헛되지 않게 하니 깊고 넓고 정밀한 곳을 보이시니 이것은 낙성장음 주주시니 이 마음에 깨달아. 어떤 이유에서 불교를 만났던 혹은 어떤 인연으로 불교를 만났던 불교를 만난 사람들은 불교라는 거대한 세계에서 무엇인가 소득이 있기 마련이다. 참선을 하든 위빠사나를 하든 호흡법을 하든 경전을 보든 염불을 하든 주문을 외든 마술이나 조각이나 음악이나 어떤 예술 분야에서든지 <clears throat> 심지어 절에 취직하든 상업을 하든 절에 와서 샘물을 길어가든 구걸을 하든 일체 중생에게 모두 모두 이익이 있어 헛되지 않다. 이 모두가 부처님의 광명이 세간을 두루두루 비추는 일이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제일은 정멸한 법을 깨닫는 것이다. 법화경에서도 모든 법은 본래부터 항상 정멸한 모습이라 불자가 이러한 이치를 행하고 나면 내세에 부처가 되리라 라고 하였다. 재행무상 아니고 제법 본래적 상자정멸상 불자 행도의 내세 덕작불이라. 불후 법우무 별량하사 능영견자로 대하니 개하시니 재성성근 종자생이라 여시묘강심소로다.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법의 비를 한량없이 내리사 보는 이를 크게 기쁘게 하시니 가장 훌륭한 성근이 여기에 생김이라. 이러한 것은 화향 묘강 주주시니 마음에 깨달았네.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를 바른 법을 정직하게 정성을 다하여 남에게 전해주면 듣는 사람은 반드시 감동하게 된다. 환희심이 저절로 나게 된다. 왜냐하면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에는 언제나 가장 수승한 성근과 결성한 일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보입법문계 오력가 강거수지실 청정 여시계 위섭 중생이라 참묘약 신지소료로다. 법문에 널리 들어가서 깨달은 힘과 오랜 급에 닦아지며 다 청정하게 한 것은 이러한 것은 모두 중생들을 거두기 위함이라. 이것은 보진묘약 주주신이 깨달은 것이로다. 선불교에서 보림이라는 말이 있다. <clears throat> 보림이라고 한다. 보림은 보호인지의 준말로서 찾은 본성을 보호하여 지킨다는 뜻이다.
불교의 해탈 방법은 단번에 궁극적인 본성을 깨닫는 돈오와 점차적인 수행 단계를 거쳐 오랜 기간 수행 끝에 부처가 되는 점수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특히 선종은 돈오와 점수 가운데 돈오를 중시하였다. 돈오한 뒤에 점수의 수행이 필요하다고 하는 돈오 점수설과 돈오한 것 자체가 점수까지 모두 끝마쳤으므로 더 이상 수행이 필요하지 않다는 돈오 돈수설로 나누어져 커다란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따라서 돈오 돈수설에 입각하면 견성한 뒤에 보림이라는 수행 과정이 필요하지 않지만 돈오 점수설에 하면 반드시 보임 과정을 거쳐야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돈오 점수설을 채택하여 견성한 뒤에는 반드시 보림을 하도록 되어 있다. 참선 수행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든 어떤 일의 내용을 깨달아도 그것이 자신에게 푹 익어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잘 보호하고 연마하여 지내야 한다. 위의 화엄경 구절은 부처님의 이와 같은 수행도 모두 중생을 섭수하기 위함이라고 해요. 돈오 점수설을 어제 아는데 썼던 게 뭐였지? 이적 돈오라, 성호병사야, 사비돈재라, 인차제진이라.
사비돈재, 인차제지, 인차제지.
사는 몰록 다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차례차례 그 업장을 놓게 간다고 했는데, 뭐 절야 그런 이제 여러 설이 있을 수 있어요. 성철 스님은 돈오돈수를 주장하셨고, 이제 뭐 전형적으로 우리 그 국사 우리 선조 보조 스님께서는 돈오 점수설이라고 우리 얘기했지만 육조 단경은 어떻게 나왔죠? 법무돈점이라. 법에는 뭐가 없다?
돈점.
육조 단경에는 <clears throat> 법에 뭐 돈점이 어디 있어? 사실 사람이 만든 거지 전부. 법무 돈점이라. 점자 이랬으나 모르겠다. 이랬으나. 사람에게는 뭐가 있다? 인유 이
인순.
사람에게 영리하고 둔한 게 있다. 사람에게 둔한 게 있다고 하기보다는 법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이겠죠. 사람이라고 딱 생각하면 뭐요? 마음에서 뻗어나오는 생각이라, 그제? 생각은 좀 영리하고 둔한 게 있지만 마음 자체가 무슨 여기서 하등에 하자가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마음은 뭐라고 볼 수 있겠어요? 진리의 이 그 자체고, 그제? 그래도 이해 안 가? <coughs> 이거는 원리, 근원의 그 본리라 말이에요. 그죠? 본리가 되고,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지말적으로 뻗어나온 거. 에? 이건 말사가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지말적인 사가 되고, 이치의 분상이 있어가지고는 그렇지 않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예. <coughs> 자, 우리가 처음에 각심 초기에 심무초상이라 이렇게 하죠. 각심 초기에 마음이 처음 일어나는 걸 깨달을 때, 심무초상이라 마음에 초상이 없다고 하는 얘기는 뭔 말이에요?
우리 그 유명한 구절 있지? 각심초기에 신무초상이라 하잖아요. 그죠? 각심 초기에 초상이 있다고 하는 거는 이 본각을 여의고는 사실은 이 본각하고는 무불각이라. 본각을 떠나서는 불각이 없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본래 없는 이 진심을 떠나서는 뭐가 없단 말이야. 업상 자체도 없다. 신무 무초상이, 그제? <clears throat> 본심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뭐가 달라붙어? 본심에 호련히 무명풍이 불어와서 무명불각이가 되잖아. 그죠? 그렇잖아. 그래서 본심이 있다고 존재하면 불각이 붙지만은 본래 무일물이라 하면 불각이도 붙을 수가 없지. 불각이 있기 때문에 불각이 깨닫지 못한 중생이 됐기 때문에 다시 수행해서 비로소 뭘 해요? 비로소 깨달았다. 시성 정각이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시각. 그죠? 시성 정각은 뭐 때문에 그렇죠? 불각했다가 다시 시각한다 이 말인데 시각하고 나니까 그놈이 누구였다? 본래의 마음하고 전혀 차등이 없었다. 그래서 불각에 대해서 생주이멸이라 하잖아요. 생상은 업상이 없어질 때 부처님의 얘기 입장하는 것이고, 그제? 주상은 이렇게 주상이 본래 없는 걸 깨치면 십지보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상이 본래 없다는 걸 깨치게 되면은 사면위라 하잖아요. 상사가 멸상. 그러니까 앞에 우리가 좀 못된 생각을 했다가 못된 생각이 또 사라지고 이렇게 그 멸상을 없앴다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깨달음이라 하면 안 된다 하는 게 있었죠. 그거는 범부들의 불각이라 하잖아요. 생주이멸 가지고 그 기신론 같은데 나와 있잖아요. 그런 게 보면은 제일 앞에 있는 생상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근원의 그런 업상이라고 하는 것도 아 저놈의 업이 두꺼워, 저놈은 업이 좋아, 뭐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많이 하지만은 그 자체가 본래 있다 없다? 마음분상에서 전혀 없다. 법무 돈점이다. 근데 그 업상이 있다고 전제를 했을 때는 사람마다 개중생지 근욕성이 수라 인유 이둔이다. 이해가죠? 이렇게 이제 뭐 얘기는 다 요새 좋아. 녹음을 해놓으니까 어떤 틀린 거가 다 녹음이 돼 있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생각은 다른 게 하고 있는데 말은 이 헛나올 때가 있어. <clears throat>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그런 걸 알면 이제 제대로 안 거라. 근데 내 말을 헛나오는 걸 가지고 그 헛따라가면은 그거는 이제 그거 똥개 할로 축게라. 흑덩이 쫓아가는 똥개 있잖아 왜. 그렇게 되니까 아 이건 스님 말 틀리게 하셨네. 뭐 이렇게 알아차려야 돼 금방. 책도 이래 보면은 그 공부를 잘하고 있는 사람들 아 이거 문제가 잘못됐네 알잖아. 근데 모르는 사람은 어떤다 틀린 거 계속 좌풀고 앉아있다. 그럼 바로 잡아야지. 자, 여기 돈오 점수와 돈오 돈수가 나와서 그리고 요런 식으로 짧게 설명해야 될 거 있으면 요런 식으로 한번 설명하고 안 하고 넘어가면 넘어가고 그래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총종방편하 군생이여 약견양문함수익이라 계령용약 대한이 개하시니 묘한 주신 여시견이로다. 갖가지 방편으로 중생들을 교화하며 보는 이나 듣는 이가 다 이익을 받아 모두 다 기뻐 뛰며 크게 하니 하게 하니 낙자 희목 조주시니 이와 같이 보았네. 부처님의 교화 방편은 참으로 여러 가지다. 시대와 지역과 민족에 따라 무수히 많이 개발되고 발전되었다. 앞으로도 시대의 변화에 따라 알맞은 방편이 또 개발될 것이다. 그 많은 방편을 통해 중생들은 근기에 따라 보는 대로 듣는 대로 다 이익을 얻는다. 이익을 얻는 대로 모두 기뻐한다. 이런 데는 낙자 희목이라고 하는 것 아이고 내가 설명하면 안 되는데, 저 바다에 가면은 그 왜 저기 전기가 있는 뭐 뱀장어라든지 왜 아마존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저 산에 가면 독을 가진 독사도 있고 뭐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독한 놈 못 살아라면 그건 산이 아니야. 저기 뭐 우뭇가사리나 바다에서 필요 없는 생물들은 살지 말하면 그건 바다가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중으로 살아가면서 중일 전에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학인들 왜 저 못된 짓 하는데 스님 안 잘라냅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사실은 잘라내야 사람이 없는 거라. 근데 잘라내기는 뭐 진짓에서 저 화도 내고 뭐도 하고 하지만 화엄경을 해보면 그래. 그 덜 삭아서 그래. 저놈은 못됐고 그건 다 알지. 나도 분별심으로. 그러나 그건 내 분별심이 잘못된 것이지. 그리고 또 그 규율이 잘못된 것이지. 실제 군상에서는 모든 사람을 통째로 다 포용하고 수행해야 돼. 같이 물어놓고 독도 약도 함께 녹여버려야 우리 마음의 그 수행처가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이라. 불합리한 걸 다 녹여야 돼. 그런데 우리 너무 예민하게 그 가시에 박힌 거 이렇게 빼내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도 그런 게 많잖아 지금. 뭐 못하면 계속 지적하고 이러잖아. 그러면서도 화엄경을 봐놓으니까 아, 내가 덜 삭아서 이랬다. 내가 다 삭고 나면은 남들에게 아무리 그 사람한테 그 저기 해를 주고 싶어도 해가 안 가는 것이지. 예. 근데 잔소리를 부처님만큼 한 사람 어디 있나? 나 그래도 부처님만큼 안 한다. <laughs> 근데 그런 걸 여러분들이 화엄경을 보면서 얻는다고 하는 거는 내가 이게 남의 지적질하고 이런 것들은 뭐 보면 내는데 얼마나 창피스럽게 뭐 지받고는 그렇지만은 잘 되라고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되지. 그거 못해 계속 저놈을 지겨야 되겠다 살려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된다. 예? 그 남 자존심 끌고 이런 얘기도 들어 하지만 그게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래 아예 할 필요가 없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심력응연변 세간하사 시방법계 실무여하사 대체성비무역 비유니 자간방 신지소리비로다. 10가지 힘을 나타내어 세간에 들어와사 시방법계 어디에도 남김이 없으나 체성은 묻지도 않고 또한 잊지도 않으니 이것은 관방보현 주주신이 들어간 것이로다. 부처님의 능력과 자비와 지혜를 표현할 때 여러가지 이름을 들어 나타낸다. 그래서 여래 십호가 있게 되었다. 또 화엄경에서는 종종 여래의 십력으로 나타내기도 한다. 그 십력이란 처 비처지력. 그래 읽어야 돼요. 도리와 이치가 옳고 그른 것을 아는 힘, 업 이숙지력, 일체 중생의 삼세업보를 다 아는 지혜의 힘, 정려 해탈 등지력, 여러가지 선정과 해탈과 삼매를 다 아는 지혜의 힘, 근상하지력, 중생들의 근기가 높고 낮음을 다 아는 지혜의 힘, 종종성의지력, 중생의 여러가지 지혜를 아는 지혜의 힘, 종종계지력, 중생들의 여러가지 경계를 다 아는 지혜의 힘, 면치행지력, 여러가지 행업으로 어디에 가서 나게 되는 것을 다 아는 지혜의 힘, 숙주 수념지력, 숙명통으로 중생의 가지가지 숙명을 다 아는 지혜의 힘, 사생지력, 천안통으로 중생이 죽어서 태어날 때와 선한 곳과 악한 곳을 걸림없이 다 아는 지혜의 힘, 누진지력, 온갖 번뇌와 습기를 영원히 끌어 없애는 지혜의 힘 등이다. 이러한 힘을 시방세계에 남김없이 다 나타내지만 그 실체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 가지 힘이 존재하기는 하되 중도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이다. 부처님의 십력뿐 아니라 사람의 육신과 마음과 천지 만물이 실은 다 같이 중도적으로 존재한다. 딱 우리가 100년 뒤에 이 자리에 우리는 다 그 만다라처럼 사라지고 없어요. 어떤 그림을 그렸든지 간에. 한 50년 뒤에 우리는 거의 사라지고 없어요. 우리 후배들이 이 자리에 대체하고 앉아있을 것이라. 그걸 안다면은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 인생이 그렇게 가. 무상 안 하다고 계속 이렇게 뭐 사소한 거에서 잡아매고 얽매이고 하지 마라. 해놓을 만큼 해놓고 가라. 막 그렇게 나는 30대 이렇게 했다고 지금 했어요. 여러분들의 30대를 지금 돌아봐. 그게 뭐 유형적으로 남았든지 무형적으로 남았든지. 예? 입만 살아가지고 그래서는 안 돼. 부단하게 염불할 사람 염불하고 참선할 사람 참선하고 어떻게든지 그 가사 입었을 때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 <clears throat> 자, 중생유전 험난 중에 여래의 민출세가 나사 신령제멸 일체고하시니 차해탈문 비력주로다. 중생들이 험난한 곳을 흘러다니거늘 여래께서 불쌍히 여겨 세간에 오셔서 모든 고통을 다 소멸케 하시니 이 해탈문은 대비위력 주주신이 머물렀도다. 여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중생들이 험난한 곳을 흘러다니면서 온갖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을 모두 건지어 편안하게 해주고자 하는 마음에서 세상에 출현하셨다. 중생안부유훈 영성이연을 불위설법대개요아사계사 덕락제 중고하시니 대성강신 입참문이로다. 중생이 어둠에 덮여 긴 밤에 빠져있거늘 부처님께서 법을 설해 크게 깨우치사 모두 다 낙을 얻고 고통을 제하시니 성건강조 주주신이 입문에 들어갔네. 중생들의 삶이란 성인이 가르치지 않고 그대로 두면 그야말로 야만인 그대로다. 윤리 도덕도 없고 예의 범절도 없을 것이다. 사람의 그 값지고 소중한 가치에 대해서는 더욱 몰랐을 것이다. 사람이 그대로 부처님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겠는가. 그래서 부처님은 스스로 그것을 깨닫고 다시 중생들에게 법을 설해서 깨우친 것이다. 우리 사형이 어제 내한테 이런 얘기했어요. 아이고, 원효 스님, 의상 스님 내가 진짜 우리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스님 중에 한 분, 훌륭한 인류 막 5,000년 역사에 꿰뚫어가지고 사람으로 왔다 간 사람 중에 최고다. 그러니까 진짜 범어사가 남아있고 뭐 다 이게 남아있잖아요. 곳곳마다 그 의상 스님 세운 절, 원효 스님 세운 절이 있지. 그러니까 우리 사형이란, 에이, 그거 다 거짓말. 그 의상 스님, 원효 스님 뭐 몇 년 살았다고 이절 저절 세우고 뭐 불사마다 다 가나 다 거짓말. 그러니까 위대하지. 뭔 말이고, 그러니까 소견이 그래 꽉 막히면 안 되고, 의상 스님이 안 지은 절도 의상 스님이 짓다고, 원효 스님이 안 지은 절도 원효 스님이 짓다고 할 때는 그분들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냐고. 이해가요? 부처님이 말씀 안 한 것도 부처님 불경이라고 붙일 때 굉장히 위대하다고. 가짜들이 진짜를 모방할 때 그 진짜는 진짜의 진짜이기 때문에 그렇거든. 이해갑니까? 왜냐하면 내가 볼 때는 원효 스님이 안 짓어요. 안 살았을지도 몰라. 그러나 원효하면 원효 스님이 짓다고 하는 거는 원효 스님의 그런 덕화가 얼마나 우리가 존성스럽고 숭앙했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안 그래요? 범어사 의상스님이 안 지었을 수도 있다고. 근데 의상스님의 이름이 미명하여 우리는 거기서 차라리 화엄경을 공부하잖아. 그렇다고. 소견이 그래 돼야지. 그러니까 도둑놈이 지놓으면 그놈이 지놨다고 안 하고 어떤 놈? 아니, 그 사람이 짓기는 뭐 짓겠어. 아, 그거는 전혀 아닌, 그거 태어나지도 않은 그 사람이 짓다고 이렇게 갖다 붙일 수도 있다고. 이해가지? 내 같은 사람이 하나 지놓으면은 쇠빠지게 내 일생을 바쳐가지고 저 책을 만들어놨다. 아이고, 용학선생님 맨날 그거 뭐, 아프다 길길하는데 이 한글 세 개 아마 제자들이 다 했을 거야. 지가 안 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버린다. 근데 내가 정말 위대하다면 어떤 놈? 내가 아는 것까지도 <laughs> 전부 다 이름을 누구 이름으로 대겠어? 내 이름으로 다 해가 짓다고 이렇게 안 나오겠어? 해월 그치? 근데 실제적으로 고생을 해놓으면은 그 고생을 해가지고 다 했는데도 그 사람의 덕화라든지 여러 가지 풍무가 모자라고 이러면 그 사람 했는 것도 뺏겨버린다. 그럼 우리가 만주를 뺏기고 이런 일들이 좀 우리의 덕화가 부족해서 그런 것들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그냥 이게 너 거라고 이제 가져가라 이러고 막 그걸 갖다 붙여줘요. 그게 제 말이야. 지금 방금 읽어보니까 그런 뜻이야.
<coughs> 자, 그 다음에 여래봉양 도흥 허공이여 세간중복실종생이라 법류소장 무공가하시니 여시해탈하 영덕이로다. 여래복은 그 양이 허공과 같아서 세간의 모든 복이 그곳에 남이라. 온갖 짓는 일이 헛되게 되지 않으니 <clears throat> 이러한 해탈은 묘화 영락 주지신이 얻었도다. 허공과 같이 많고 많은 세상의 복이 모두 있는 곳은 어디일까? 마음 여래며 사람 여래가 바로 그것이다. 마음이 여래라는 사실을 알면 곧 그 많은 복을 알게 되고 그 사람이 여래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 많은 복을 능히 수용하리라. 이래서 원효스님 같은 분들은 모든 사람이 그쪽에 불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무애가를 부르고, 그죠? 바깥에 나가서 온 세상을 교화하려고 했죠. 그래 그런 사람 덕하로 모든 절이 이룩되고 모든 게 돼요. 그리고 뭐 유교에서 율곡이나 퇴계도 굉장한 사람이지만은 원효스님만큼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정말 그렇지 못해요. 세종대왕 몇 갑절 이상으로 원효스님의 그 천년이 넘었잖아요. 그 아주 굉장하다. 서산 사명도 원효의 발꿈치도 못 따라가요. 그런 분들이 남겨놓은 화엄경이라든지 기신론이라든지 이거는 그냥 눈 감고 가도 거기는 제대로 된 길이다. 처박힐 일이 없어. 구덩이에 빠질 일도 없고 성인이 갔던 길이기 때문에 화엄의 길은 누구든지 가도 그 다리 아프지 않고 잘 갈 수 있다. 오르막도 내리막도 없고 평탄한 길이라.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그 다음에 주야신중 대중들의 덕법과 게송이라.